와, 오늘 휴무 마지막인데 뭔가 보내기 아쉬워가지고 밤에 라이딩 가려고요. 내일부터 이제 계속 비 온다 해가지고 오늘 아니면 탈, 오늘 아니면 탈 그게 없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저녁에 광안리, 광안리 생각하고 있는데 광안리 한번 찍고 오는 브이로그로 시작하겠습니다. Let's go. 이제 날씨가 다 풀려가지고 지금 이제부터 오토바이 타기 딱 좋은 날씨. 지금 전포동인데 광안리로 이제 싹 가보겠습니다. 어. 자, 와, 처음에 기아 있는 오토바이를 너무 오랜만에 타봐가지고 처음에 진짜 시동 많이 꺼졌거든요. 꺼지진 않았는데 한 번씩 튕기고 막 그런 거 알죠. 근데 지금은 이제 좀 많이 적응했습니다. 아, 이제 내일부터 해가지고 계속 비 온다 해가지고 오늘 아니면 진짜 탈 그게 없다. 그래가지고 오늘 밤에 광안리라도 한번 갔다 와야겠다 싶-, 싶어가지고 지금 광안 라이딩, 광안리 밤바리. 와, 옆에 간지난다. 와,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경찰만 보이면 살짝 좀 긴장되네. 와, 아까 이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이 이제 딱 지나가면 항상 인사를 해주시는데, 와, 아까 어떤 혼다 타시는 분인가? 혼다인가? 와, 간지난다. 그 백이십오 씨씨인데 지금 몇 번 타니까 바로 씨씨 늘리고 싶어요, 지금. 벌써부터. 와, 내가 봤을 때 한 일 년, 일 년 정도 타고 이제 씨씨 좀 업그레이드 시키면 되지 않을까.
아, 터널 끝. 와, 이제 하나도 안 춥네. 어, 스무스하게 출발하죠 이제. 오토바이 근데 진짜 위험하다고 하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조심히 타면 됩니다. 그냥. 아, 여기가 벌써 남천동 케이비에스 홀. 금방 오죠? 사람들이 전부 다 이렇게 하고 가네. 아, 오른쪽 끝에서부터 제가 싹 올게요. 자, 여기는 도로. 짠. 이야, 이야, 광안리 이쁘다. 아까 빨간색이었는데 파란색으로 바뀌었네. 와, 이거 사람 많다 진짜. 평일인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습니다 지금. 이제 진짜 날씨가 하나도 안 추워요. 짠. 이야, 이쁘노? 응. 그래서 불꽃. 와, 버스킹.
아, 여기서 사진 많이 찍네. 아, 바다 구경도 했고 이제 슬 집으로 가려고 해요. 아, 이제 날씨 다 풀려서 진짜 오토바이 타기 진짜 좋습니다 이제. 아, 다음에는 그거 그거 해야겠다. 좀 더 멀리 멀리 한번 가볼게요. 다음에는. 그러니까 오토바이 타고 살짝 이제 어디로 해야 되나? 울산이나 경주 그 캠핑 계획하고 있거든요. 다음엔 좀 더 멀리 오토바이 타고 떠나는 컨텐츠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Let's go!